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박 오늘 경마의 정필봉입니다. 4월 28일 일요일 4월 4주차 4월 월말 경주 일요경마 예상입니다. 자, 오늘 일요경마는 약간 숨통이 좀 트이는 것 같네요. 토요경마는 상당히 어렵게 까다롭게 편성이 짜여져 있었는데 그래도 일요경마는 숨통이 좀 트일 수 있는 편성이 좀 짜여져 있습니다. 즉 저배당도 있고 중배당도 있고 고배당도 있는 그러한 일요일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최근에 서울 경마가 그래요. 토요 경마는 혼전도가 높고 일요 경마는 조금 안정적으로 가는 이러한 그 편성으로 짜여지고 있는데 이번 주도 영락없이 토요 경마는 혼전으로 일요 경마는 안정적으로 이렇게 짜여져 있습니다. 자, 많이 맞히면 되겠죠? 지난주에도 일요 경마 필봉이가 8개 경주를 적중을 시켜드리면서 또 대승을 만들어 드렸는데 이번 주에도 자, 또 한번 대승을 약속드리면서 승부경주를 고지하겠습니다. 자, 오늘 일요경마의 승부처 4경주, 6경주, 7경주 그리고 10경주입니다. 4경주는 X파일 승부로, 10경주는 A급 메인 승부로 준비해놨고요. 6경주와 7경주는 B급 승부로 자, 중배당 이상 노리고 들어가는 경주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1경주 들어갑니다. 국산 육군 1400m 마련 경주. 자, 11두의 마필이 출전하고 있는데 이번 경주에 출전한 마필들 뚜렷한 능력마가 눈에 띄질 않죠? 자, 11번 메세타 관심이 가네요. 직전 경주의 초원 클래식과 함께 동반 입상을 한 마필 맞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여전히 마필 상태가 좋네요. 자, 직전 경주 입상의 여세를 몰아갈 수 있는 자, 이 상승세의 발걸음인데 11번 메세타가 직전 입상에 성공을 하고 난 다음에 마필이 이제는 뛰는 맛을 알아가는 것 같아요. 자, 마필 걸음이 장난 아니게 터져 나오고 있죠. 자, 지금 가랑이가 쫙쫙 찢어지고 있는데 11번 메세타 웬만하면 왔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후차권에서는 10번 블루드리머, 뭐 선행이면 더 뛰는 건 맞고요. 9번 더블조이, 요 마필은 자, 경주 능력 부진으로 인해서 재검을 받았죠. <coughs> 재검 시에도 마필 상태 이상 없었고요. 또한 훈련 시에도 마필 상태 전혀 이상 없습니다. 이번에는 무조건 노려야 되지 않을까요? 3번 블랙슈터. 자, 요 마필도 직전 입상의 여세를 몰아서 한 번 더 때려볼 준비가 끝나 있는 것 같은데 문제는 1번입니다. 가속주자. 자, 김석봉 기수를 믿고 들어갈 수가 있느냐. 마필은 분명히 이 가속주자는 분명한 것은 뛸 수 있는 말입니다. 즉 뛰어줄 수 있는 능력을 지니고 있는데 왜 하필이면 또 김석봉 기수를 태웠을까? 정말 찝찝합니다.
그냥 김석봉 기수를 믿고 자, 배팅하기가 쉽지가 않죠. 그래서 이번 1경주는 가속 주자는 뒤로 좀 돌릴 수밖에 없는 이러한 실정이 됐고요. 자, 메세타 11번, 10번, 9번, 여기에 3번 이렇게 해서 한 4마리 정도로 압축을 할 수 있는 1경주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2경주죠. 혼합 4군 1200m 경주입니다. 혼합 4군 경주에 출전한 마필들 중에서 지금 국산 마필들이 자, 지금 출전하고 있어요. 점핑 출전하고 있는 국산 마필들 무시할 수가 없죠. 경주거리가 또한 1200이라는 점에 더더욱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감량바까지 받았다면 더더욱 유리한 경주 조건인데, 그렇다고 해서 자, 이번 경주에 출전한 외산 마필들이 능력마가 있느냐, 센 말이 있느냐, 없습니다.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국산 마필들도 배당을 내줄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있지 않나 싶은 생각을 가져보죠. 3번 불꽃 태양, 그리고 6번 치차로, 11번 아자모트, 요 세 마리의 마필이 그나마 외산마 중에서는 좀 선전해 줄 수 있는 세력들이라고 판단이 되고 있고요. 국산 마필들 중에서는 8번 비바 챌린저나 12번 영광챔프, 4번 레이스리걸, 또 2번 대북말리, 요 정도 마필들이 또 선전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인데, 4, 8번 비바 챌린저는 자, 지금 휴양 공백이 너무 길죠? 39주 만에 출전하고 있기 때문에 세게 읽어줄 수 있는 마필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결국 요번 경주 이 국산 마필 중에 선전할 수 있는 마필은 18조 박대흥 감독 휘하에 있는 4번 레이스리걸과 12번 영광챔프가 될 것 같은데, 불꽃 태양이나 또는 아자모트, 치차로 요러한 마필들에게 역습을 가해볼 수 있는 마필들이 바로 4번이나 12번 쪽이다. 그렇게 말씀드리겠는데, <laughs> 자, 12번 영광챔프가 선행을 가면 분명한 것은 더 뛸 수가 있습니다. 배당을 터뜨릴 수가 있죠. 자, 관심 마필은 12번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clears throat> 네, 3경주는 국산 육군 경주입니다. 1000m 마령 경주가 되겠고요. 자, 신예 마필들 간의 접전 경주죠. 검증이 필요한 마필들도 있고요. 또 실전을 통해서 걸음이 늘고 있는 이러한 마필도 있는데, 1번 마스타, 그리고 자, 6번 승리의 기운, 이 두 마리의 마필이 근소하게나마 다른 마필들에 비해서 한 수 위에 걸음을 보여줄 것으로 판단되고 있고, 3번 황금질주 요 마필까지도 입상권에 도전이 가능한 편성이라고 보여집니다. 기타 나머지 마필들을 세게 읽어주기가 좀 까다로운 그런 경주예요. 단 경주 흐름 자체가 좀 빠르죠. 선행마가 은근히 많기 때문에 아차 잘못하면 또 선두권에 있는 마필들이 무너질 수가 있는데, 자, 이 5번 더블파티가 레이스 운영을 어떻게 해내느냐, 이제 이게 중요한데, 더블파티는 선행을 가도 뒤가 워낙 짧은 마필이기 때문에 뭐 세게 인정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오히려 10번 한솔이 선행을 가면 요 마필도 한 발이 있죠. 하지만 게이트까지 외곽으로 밀려서 외곽을 돌다 보면 또 부러질 가능성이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결과적으로는 1번 마스타, 3번 황금질주, 6번 승리기운, 요 세 마리 마필로 압축이 되는 것 같아요. 자, 선두권, 선위권에서 레이스를 편하게 펼칠 수 있는 1번, 3번, 6번 요 3두의 마필에게 기대를 걸 수 있는 3경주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자, 4경주 첫 번째 승부처죠. 엑스파일 승부입니다. 자, 일요일 첫 번째 승부처 4경주입니다. 엑스파일로 시작을 하죠. 국산 육군 1300m 경주. 요번 경주도 지금 신예 마필들 간의 접전 경주입니다. 신예 마필들은 걸음이 부쩍부쩍 늘고 있고 또 하루가 틀리게 마필들의 변화 오는 게 심상치가 않죠. 요번 경주에 출전한 마필들 중에서 훈련 잘 돼 있는 마필이 딱 4마리가 있는데요. 그 4마리의 마필 중에 가장 눈에 띄게 변화가 온 마필이 한 마리가 있습니다. 근데 안 팔려요. 거의 안 팔립니다. 이게 문제죠. 아마 지금 이 10두의 마필들 중에서 인기 한 7위권이나 8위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인데요. 그러면 배당으로 때려봐야 되겠죠. 필봉이가 볼 때는 웬만하면 그냥 온 것 같습니다. 발주 연습을 끊어주는데 총알이에요. 완전히 총알입니다. 그냥 땅 튀어나가는 그 모습이, 야, 선행 가는 순간 그냥 왔다. 이러한 느낌을 주고 있는 마필인데요. 스피드도 상당히 좋죠. 탄력도 너무나 좋죠. 항구라 해야 됩니다. <coughs> 그래서 준비가 되어 있는 엑스파일 승부인데, 지난주에도 필봉이는 엑스파일 승부에서 자, 킹프라다의 치마천리 복병 마필을 때리면서 45.4배 원틀역중 만들어 드렸죠. 그리고 대박연출의 송암장사 54.8배 주력으로 때려 먹었습니다. 자, 일반 승부 경주였지만 청춘불패 동투자 28.8배 요것도 먹었어요. 그 외에 초이스캠프의 선시커 1경주가 시작함과 동시에 초이스캠프 그냥 왔다. 초이스캠프는 그냥 왔다. 놓고 때려라. 선시커 한 방으로 지지면서 25.9배 먹었죠. 자, 그와 마찬가지로 이번 4경주에서 우리는 한구라를 해야 됩니다. 첫 번째 승부처이기 때문에 그것도 배당으로 한구라를 해야 되겠죠.
준비가 되어 있는 조교수 복병을 가지고 항구라하는 경주 4경주가 되겠습니다. 엑스파일 승부 기대해 주십시오. 네, 5경주입니다. 국산 5군 1300m 마령 경주죠. 자, 이번 경주는 능력상 우열이 드러나 있는 그러한 경주로 판단이 됩니다. 자, 능력상 한 수 위에 걸음을 보여줄 수 있는 2번 플래시 산타와 7번 질풍행진 두 마리 싸움으로 압축이 가능해 보이고, 또 최근 상승세의 걸음을 보여주고 있는 3번 관악정상, 자, 9번 주말환희, 또는 게이트가 외곽으로 밀려 있지만 14번 대제의 행운, 이러한 마필들이 입상권에 도전할 수 있는 경주 편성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죠. 자, 경주거리가 1300인데 기복을 보여주고 있는 섀도폭스, 마하원, 그리고 천랑성, 이러한 마필들도 나름대로 은근히 배당을 잡아먹을 수 있는 마필들 맞습니다만은, 자, 뭐 훈련 때의 걸음만 놓고 본다라면은 플래시단타, 질풍행진 두 마리가 지금 가장 동반 입상할 수 있는 유력한 입상권 후보라고 할 수가 있고요. 또 3번 관악정상이 지금 준비가 너무 잘 돼 있죠. 3번 관악정상도 20조 배대선 감독이 자, 이거 지금 승부 해볼 만한 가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만큼 <clears throat> 준비가 잘 돼 있고 또 최근 상승세의 이 분위기라면 자, 때려볼 만하다, 이런 판단이 섭니다. 경주거리가 1300이기 때문에 오히려 3번 관악정상에게는 더 유리하지 않을까요? 워낙 뒤가 좋은 마필이고, 자, 끝걸음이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자, 경주거리가 늘면 늘수록 더 뛰어줄 수가 있다라는 점에서 3번 관악정상 이번 경주 입상권 도전이 가능한 세력으로 꼽아보겠습니다. 2번 플래시 산타, 7번 질풍행진, 웬만하면 두 마리 싸움으로 압축이 가능한 5경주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6경주와 7경주 두 개의 경주 연속해서 이어지는 승부경주입니다. 네, 6경주 국산 4군 1400m 별정 경주인데요. 이번 6경주는 오늘의 두 번째 승부처입니다. 14두의 마필이 출전하고 있고 경주거리가 1400입니다. 자, 1400이기 때문에 노림수를 줄 만한 가치가 있는 경주죠. 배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러한 편성으로 짜여져 있는데, 자, 국산 4군 중위권에 있는 마필들이 모여있는 자, 기본마 혼전 경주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네요. 그나마 1800에서 선전해주고 있는 6번 맥킨지보이가 나름대로 인기를 좀 얻을 것 같고요. 또 승군전에 나서고 있는 3번 듀마. 자, 이 3번 듀마도 앞으로 좀 많이 뛰어줄 수 있는 능력을 지니고 있는 신예 능력 마필이라 많은 인기를 얻겠죠. 하지만 3번 듀마나 6번 맥켄지보이, 이러한 마필들을 노리기 위해서, 이러한 마필들을 충마로 놓고 때리기 위해서 승부하는 건 아니에요.
당연히 듀마나 맥켄지보이 능력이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노리고 갑니다. 노리고 가는데 어떠한 마필을 가지고 노리느냐, 이제 이게 문제죠. 마방의 승부가 걸려있는 마필이 있어요. 쏘는 마필이 있습니다. 때려먹는 마필이 있습니다. 바로 6경주. 이번 6경주에 마방에서 승부가 세게 나와 있는 놈이 있기 때문에 그 놈을 가지고 가는 놈은 가는 놈, 쏘는 놈을 가지고 우리는 승부를 보자. 자, 6경주도 필봉이가 그래서 승부경주로 선택을 한 거고요. 7경주에 또 있어요. 이번 6경주 말고 7경주에도 또 쏘는 놈이 있거든요. 그래서 6경주와 7경주가 연이어서 승부경주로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이번 6경주 가는 놈을 놓고 때리자. 자, 인기마 3번, 6번 있어요. 때리면 됩니다. 가는 놈을 놓고 때리면 돼요. 그럼 항구를 할 수 있겠죠? 자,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 듀마나 맥켄지보이 얘네들이 부러지면 그나마 올 수 있는 마필이 뭐가 있습니까? 여기 11번 라스트 무대, 13번 다린킨, 4번 백하령. 그 중에 그나마 상태 좋은 마필을 안고 가면 되겠죠? 다 가져갈 수는 없습니다. 딱 3마리만 가지고 갈게요. 복병 한 마리에 인기마 2마리, 3번, 6번, 그리고 복병 한 마리, 요것만 가지고 가겠습니다. 쏘는 마필, 마방의 승부가 세게 나와 있는 마필 가지고 승부 본다. 6경주 기대해 주십시오. 7경주도 마찬가지예요. 승부 걸린 마필이 있기 때문에 또 한번 승부 경주로 계속해서 이어지겠습니다. 자, 제가 6경주 때 말씀드렸죠? 이번 7경주에도 쏘는 마필이 있기 때문에 승부 본다고. 그래서 승부입니다. 자, 1300m입니다. 이번엔 마방에서 승부를 하기 위해서 완전히 승부조교로 칼 갈아놨죠. 말이 조시가 이빠이 났습니다. 안 갈 이유가 없어요. 또 승부를 안 할 이유도 없고요. 알아본 결과 갑니다. 제가 알아본 결과 이번 경주 7경주에서도 승부가 너무너무 세게 나와 있는데, 자, 그러면 배당이 안 나올까요? 배당 나올 수밖에 없죠. 지금 인기를 얻을 수 있는 세력이 누가 있나요? 이번 경주 14번 블루캠프가 많은 인기 얻죠. 승군전이지만 직전 경주 1300에서의 우승 인기 없습니다. 인기마예요. 마필 컨디션도 최상이고요. 그러면 자, 마필 상태 좋은 블루캠프 한 방 때리면 되겠죠? 근데 경마는 한 방이 없어요. 한 방 잘못 때렸다가는 죽을 수도 있습니다. 항상 우리는 보험을 들고 가야 돼요. 배당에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환수가 되기 때문에 구멍수를 늘려도 충분히 먹을 수 있는 가치가 있는 경주입니다. 자, 7경주도 6경주에 이어서 이번 7경주에서도 쏘는 마필이 있다. 마방에서 승부가 세게 나와 있는 마필이 있다. 한 번 더 갈긴다. 그래서 이번 7경주 한 번 더 승부처로서 팬 여러분들과 함께 항구를 할 수 있는 경주, 준배당으로 때려먹을 수 있는 경주로 준비해 놨습니다. 자, 기대해 주시고요. 7경주 아주 재밌는 결과가 나올 것 같네요. 제가 들은 정보에 의하면 무조건 선행으로 쏜다. 선행 쏘고 그냥 한 바퀴 돈다고 했으니까 한번 지켜봐야 되겠죠? 기대해 주십시오. 7경주입니다. 네, 8경주입니다. 혼합 3군 1700m 별정 경주죠. 이번 8경주에 출전하고 있는 마필들. 자, 관심이 가는 마필이 있죠? 1억 4천만 원짜리 고가의 마필 8번 라온루비. 연속 우승 행진을 이어가다가 자, 직전 경주 아쉽게 3착에 머물렀던 라온루비가 아르고 프린스에게 덜미를 잡혔었죠. 이번에는 자, 이 라온루비가 자, 때려볼 만한 가치가 있을 것 같아요. 편성 자체가 조경호 기수가 때려볼 만한 그런 값어치가 있는 마필을 평가가 됩니다. 또 한번 부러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경주거리 1700m가 변수로 작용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죠. 1700m를 대다수의 마필이 뛰어보질 않았기 때문에 레이스는 상당히 느리게 진행이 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라운루비가 선행을 가서 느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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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slow slow로 레이스를 진행하면서 마지막에 우승까지 노려본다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고, 또 동반 입상을 노려볼 수 있는 11번 아르고 프린스와 함께 동반 입상이 가능한 이러한 편성으로 짜여져 있고요. 또 기복 없이 꾸준히 자기의 걸음이 나와주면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12번 드래곤 1이나 1번 특명, 이러한 마필들도 입상권에 도전할 수 있는 세력으로 꼽아볼 수가 있겠죠. 하지만 마필의 <laughs> 기본 능력만 놓고 본다라면 8번 라온루비와 11번 아르고 프린스가 기타 다른 마필들에 비해서 능력상 한 수 위에 있다는 점에 자, 두 마리가 동반 입상을 노려볼 만한 가치가 있는 경주는 8경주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네요. 자, 9경주는 국산 3군 1800m 핸디캡 경주로서 요번 경주도 2번 컨셉 리처블의 또 선전이 기대가 되고 있죠. 3연속 우승에 도전하고 있는 컨셉 리처블 1800에서도 우승을 경험했고요. 또 직전 경주 1700에서 여유있게 우승을 거머쥐었던 컨셉 리처블이 요번 경주에 만난 상대들 절대 강자가 없습니다. 강마가 단 한 마리도 없어요. 그러면 2번 컨셉 리처블 한 번 더 승부해 볼 만한 가치가 있죠. 김혜성 기수에서 문세영 기수로 교체가 됐는데 등짝은 더더욱 강해졌습니다. 자, 이거 승부예요. 18조 박대흥 마방에서 안 갈 이유가 없죠. 자, 2번 컨셉 리처블 요거 충마 맞습니다. 후착만 잘 찾으면 될 것 같은데요. 자, 후착권에서 상태 좋았던 마필들이 뭐 3번 등태산이나 4번 강대국, 5번 머니파티, 6번 파워이치칸, 9번 대시보이, 뭐 12번 불멸신화, 13번 대청자, 14번 골든임팩트 상당히 많습니다.
아직 훈련이 잘 돼 있는 마필들이 너무나 많다 보니까 이번 경주는 후차권을 잘 찾아야 되겠죠. 자, 컨셉 리처블을 중심에 놓고 후차권을 찾아야 되는데, 자, 후차권을 찾다 보면은 이번 경주는 경주거리가 1800이라는 점에 포인트를 맞춰야 돼요. 즉 선행을 가면은 물론 좋기는 합니다만은 선행이 아니라 중위권에서 참았다가 한 발을 쓸 수 있는 마필을 찾아내야 되겠죠. 자, 참았다가 한 발을 쓸 수 있는 마필들의 중심에는 누가 있습니까? 4번 강대국이나 또는 6번 파워이지칸, 여기에 5번 머니파티, 많은 마필들이 있어요. 하지만 1800을 경험을 하면서 1800의 강점을 보일 수 있는 마필들이 더더욱 유리한 경주가 아닌가, 이러한 생각도 좀 들고 있죠. 그래서 2번 컨셉 리처블의 입상 파트너를 4번 강대국과 6번 파워이지칸, 그리고 직전 경주 1800m 입상에 성공을 했던 9번 대시보이, 승군전이지만 1800 경험이 있는 12번 불멸신화, 이러한 마필들이 입상권에 도전할 수 있는 세력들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10경주 오늘의 마지막 승부처 A급 메인 승부입니다. 네, 10경주는 오늘의 마지막 승부처입니다. 국산 2군 1700m 별정 경주입니다. 12대의 마필이 출전하고 있는데, 자, 요번 경주거리가 1700이죠. 재미있습니다. 이번 경주가 정말 재밌어요. 9번 샌드짱, 상당히 센 말입니다. 능력만 놓고 본다면 9번 샌드짱이 요번 경주 능력상 최고죠. 한 수 위입니다. 10번 여의골드 갖고 우리는 세구라 먹었어요. 세구라. 언제부터 먹었냐? 작년 12월 달부터 여의골드를 가지고 세 번 먹었죠. 자, 여의골드의 마이데이 요거 제대로 11배짜리 붙여 먹었고요. 또 1월 달에는 여의골드의 짝꿍, 요거는 그냥 쌍복 한 방으로 우린 지져 먹었습니다. 2월 24일 날도 여의골드의 짝꿍, 짝꿍의 여의골드 요것도 한 방 쌍복으로 때려 먹었어요. 직전 경주 돌풍강호의 구만석 들어올 때 여의골드 잘랐죠? 여의골드를 자르고 돌풍강호의 구만석 한구라 제대로 먹었지 않습니까? 복승식 36배짜리 기억나시죠, 팬 여러분? 이번에 10번 여의골드 선행을 나가면 1700 한 바퀴 돕니다. 근데 문제는 여의골드가 한 바퀴를 도는 과정에서 대가리 치기가 쉽지가 않아요. 자, 머리 칠 수 있는 마필들이 몇 두가 있습니다. 상태가 너무너무 좋죠? 9번 샌드장도 있고 또 기타 여러가지 마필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마필이 상태가 무지무지하게 좋아져 있는 마필, 엄청나게 좋아져 있는 마필이 딱 걸렸는데요. 이번에는 야, 이건 무조건 승부로구나.
감이 왔습니다. 자, 승부로 때리기 위해서 그만큼 준비를 해온 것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이번 10경주 A급으로 마지막 승부처 마지막으로 필봉이가 준비해봤죠. 이번 10경주에서는 또 오늘 일요경마 월말경주 완벽하게 상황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경주 A급 메인 승부에서 제대로 항구라 쌍승시까지 때려먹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A급 메인 승부 필봉이 화이팅 하겠습니다. 팬 여러분 많은 사랑과 성원 부탁을 드립니다. 10경주 꼭 기억하십시오. 쌍으로 항구라, 복으로 항구라 제대로 때려먹는 경주로 선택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11경주입니다. 국산 1군 1800m 핸디캡 경주가 되겠는데요. 자, 이번 경주에 출전하고 있는 마필들, 1번 리얼 빅터 웬만하면 온 것 같아요. 자, 1번 리얼 빅터를 기본 중심에 놓고 후차권에서는 14번 싱그러운 아침 노려야 되겠죠. 자, 직전 경주에 탐나 선택만 아니었다라면 싱그러운 아침, 지금 이 순간에 싱그러운 아침 한 방이었죠. 깔끔한 한 방. 야, 이건 참 마지막에 가서 탐나 선택한테 이 싱그러운 아침이 덜미를 잡히는데 정말 기가 막히더라고요. 이번에는 되겠죠? 이 정도 편성에서 못 들으면 말도 안 되는 건데, 지금 국산 1군의 강자급 마필들이 단 한 마리도 없습니다. 약편성이에요. 1군 약편성. 그렇기 때문에 리얼 빅터와 싱그러운 아침 두 마리의 동반 입상을 기대해 보겠고, 그나마 1번 리얼 빅터와 14번 싱그러운 아침에게 도전을 해볼 수 있는 세력들은 <coughs> 8번 브라더스 또는 3번 샤프 컨셉, 요 정도예요. 4번 스피더스가 센 말입니다. 앞으로 좀 많이 뛸 말인데 1군 무대는 좀 검증이 필요하죠. 문세영 기수가 기승했고 감량을 받았다. 그래도 검증은 필요합니다. 스피더스까지 세게 보이는 건 어렵고요. 오히려 샤프 컨셉, 브라더스가 그나마 리얼 빅터나 싱그러운 아침에게 도전해 볼 수 있는 세력이고, 여기서 또 한번 고춧가루를 뿌린다면 1조 박종근 감독이 관리하고 있는 12번 수성BF가 그나마 요번 경주에 싱그러운 아침이나 리얼 빅터에게 또 일격을 가하면서 배당을 해줄 수 있는 그러한 세력이죠. 직전 경주에도 이 탐나 선택 1조 박종근 마방에서 싱그러운 아침을 깨부렸는데, 깼는데 이번에도 또 그런 결과가 나오는 거 아닌가, 이런 또 아주 조심스러운 생각도 들게 만드네요. 자, 아무튼 11경주는 리얼 빅터, 싱그러운 아침 능력상 두 마리가 가장 셉니다. 워낙 편성이 약하다 보니까 1번 14번에서 끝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자, 1위 경마 11경주까지의 모든 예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도 오늘 일요 경마는요, 좀 쉽게 쉽게 접근해 볼 수 있는 경주들이 많이 있죠. 자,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경주에서는 많이 먹어야 돼요. 많이 먹어야 많이 이기는 거 아닙니까? 저배당이라고 해서 무조건 고배당을 만들어서 노리고 들어가면 이거는 고배당이 만들어지질 않아요. 저배당은 먹고 고배당이 나올 때 고배당을 먹는 거지, 처음부터 끝까지 고배당만 노리고 가면은 빨리 오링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오링되려고 경마장 오는 건 아니죠. 이기기 위해서 갑니다. 이기는 일요일 되시길 바랍니다. 건승하십시오. 그리고 저는 다음 주 5월 첫째 주 경마주간에 인사 올립니다. 자, 끝까지 함께해 주신 팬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필봉이 물러갑니다. 감사합니다.